문을 열기도 전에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거실에 들어서니 5명의 여자들이 원형으로 앉아 커피 테이블 위에 공책을 펼쳐놓고 얼굴을 빨갛게 하며 웃고 있었다. 1, 2번 규칙. 언니가 킥킥거리며 손으로 쓴 목록을 들어올렸다. 2만 원 이상 물건 살 때는 무조건 허락받기. 모두가 폭소를 터뜨렸다. 한 언니는 무릎을 치며 웃었다. 어머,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옆에 앉은 친구가 제잘거렸다. 우리 지금 너 얘기하고 있었어. 언니가 의기양양하게 말했다. 결혼 생활을 개선할 규칙들을 만들고 있었어. 남편들이 따라야 할 가이드라인 같은 거지. 이건 제안이 아니었다. 여성 권한이라는 포장지에 쌓인 명령이었다. 어떤 규칙들인데? 나는 차분하게 물었다. 그들은 자신만만하게 걸작을 발표했다. 1번 규칙. 모든 중요한 결정은 아내 승인 필요. 1번 규칙. 매일 아내에 대한 감사연설 최소 2분. 11번 규칙. 독신 친구들과 만남 금지. 자유로운 생각을 심어주거든. 공책을 든 언니가 읽었다. 18번 규칙. 주간 용돈 시스템. 규칙 준수도에 따른 용돈 지급. 잘하면 상, 못하면 벌. 나는 1m 떨어진 곳에 앉아 있는데 그들은 행동 수정이 필요한 아이를 논하듯 나를 다뤘다. 이걸 어떻게 강제하려고? 나는 대화하듯 물었다. 그들은 전략을 열심히 공유했다. 특권 박탈, 공개적 망신, 경제적 제재. 언니가 고개를 끄덕였다. 고집부리면 사회적 압력을 이용하는 거야. 다른 아내들도 끌어들이고 공동체적 노력이지. 정말 훌륭한 아이디어네. 나는 진심으로 말했다. 그들이 자신의 궤도 안에 있는 모든 남자를 얼마나 존중하지 않는지 드러낸 셈이었다. 계속하기 전에 나는 말했다. 내가 의견도 못 내고 18개 규칙을 따라야 한다면 나도 규칙 하나 정도는 제안할 수 있겠지. 침묵이 흘렀다. 나는 조용히 그들의 지혜를 받아들이기만 해야 했던 것이다. 어떤 규칙? 언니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균형과 공정성을 위한 간단한 규칙 하나. 그들은 자신들의 시스템이 일방적이라는 걸 인정하지 않고서는 거절할 수 없었다. 좋아. 언니가 말했다. 나는 천천히 일어섰다. 남편을 통제하기 위한 규칙을 만드는 여자는 자동으로 다른 남자들에게도 같은 대우를 받을 수 있음을 선언하는 것이다. 완전한 침묵. 그게 무슨 뜻이야? 언니가 물었다. 자신감이 사라져 있었다. 배우자가 일방적으로 구속력 있는 규칙을 만들 수 있다는 원칙을 세운 거잖아. 그럼 상호적 대우의 문도 열린 거지. 당신이 나에게 규칙을 만들 수 있다면 나도 당신에게 규칙을 만들 수 있어. 그건 다른 문제야. 한 명이 항의했다. 그래. 당신들은 남편들에게 구조와 감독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잖아. 나는 상의 없이 결혼을 재설계하려는 아내들에게 같은 논리를 적용하는 거야. 언니가 당황한 표정을 지었다. 이건 그냥 재미있는 실험이었어. 나는 상세한 규칙과 강제 전략이 적힌 그들의 공책을 들어 올렸다. 나에게는 진지해 보이는데 당신들은 남편들을 위한 규칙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으면서 내가 당신들에게 같은 걸 제안하니까 갑자기 말도 안 된다고. 나는 몸을 곧게 펴고 말했다. 공정함을 말하는 김에 당신들 남편들도 이 프로젝트를 검토해야겠어. 아내들이 자신들을 통제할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걸 알 권리가 있으니까. 방 안에 공포가 퍼졌다. 오록 고고 검어졌다. 남편들을 관리하는 것에 대해 당당했던 여자들이 갑자기 공포에 질린 표정을 지었다. 설마. 언니가 속삭였다. 두고 봐. 나는 핸드폰을 꺼냈다. 자신만만했던 다섯 여자가 내 핸드폰을 장전된 무기처럼 바라봤다. 몇 분 만에 그들은 남편들에게 전화하지 말라고 애걸했고 공책을 없애겠다고 제안했다. 당신들은 파트너와 상의 없이 결혼을 재설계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 그건 존중의 문제야. 언니가 울기 시작했다. 미안해. 그냥 어울리고 싶었어. 친구들을 감동시키기 위해 나를 모욕하려 했던 것이다. 나는 그들의 공책 페이지들을 찢어서 바닥에 흩날리게 했다. 오늘로 끝이야. 그들이 떠난 후 우리는 흩어진 종이 조각들을 치웠다. 어떻게 하면 이걸 고칠 수 있을까? 언니가 물었다.